오늘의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매일 업로드되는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운세를 알아볼까요? 쥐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십팔 년생, 오늘 당신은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으며 중요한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육십 년생, 걱정했던 문제가 해결되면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모든 것은 당신의 노력 덕분입니다. 칠십이 년생, 감정을 잘 다스리면 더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차분함이 당신의 가장 큰 무기가 됩니다. 팔십사 년생, 중요한 계약이나 거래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신중하지만 확신을 가지고 진행하세요. 구십육 년생, 결정을 내릴 때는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작은 선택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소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십구 년생, 기쁜 소식이 당신을 찾아옵니다. 오늘 하루는 웃음이 가득할 것입니다. 육십일 년생, 무리하지 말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칠십삼 년생, 금전적인 걱정이 사라지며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는 날입니다. 팔십오 년생, 감정을 잘 조절하면 주변과의 관계도 원만해지고 하루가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구십칠 년생, 예상치 못한 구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말과 행동에 신중하세요. 호랑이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십 년생, 스트레스가 쌓이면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찾으세요. 육십이 년생, 직장에서 다시 한번 승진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준비된 자에게 행운이 따릅니다. 칠십사 년생, 중요한 계약이나 문서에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꼼꼼하게 검토하세요. 팔십육 년생, 노력한 만큼의 결과가 바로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인내가 필요한 하루입니다. 구십팔 년생, 자신을 믿고 나아가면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십일 년생, 모든 것이 뜻대로 이루어지며 기쁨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마음껏 즐기세요. 육십삼 년생, 걱정했던 구설이 점점 사라집니다. 한층 더 편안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칠십오 년생, 그동안 노력한 결실을 맺으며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날입니다. 팔십칠 년생, 새로운 인연이 당신에게 큰 기회를 가져올 것입니다. 열린 마음으로 맞이하세요. 구십구 년생, 손해가 예상보다 적지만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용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십이 년생, 남의 일에 너무 신경 쓰다 보면 정작 자신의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중심을 지키세요. 육십사 년생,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오늘은 자신을 돌보는 날로 정하세요. 칠십육 년생, 생각 없이 움직이면 뜻대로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차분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팔십팔 년생, 좋은 인연이 당신을 찾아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천 년생, 계획했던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며 원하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뱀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십삼 년생, 작은 부주의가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교통안전을 철저히 지키세요. 육십오 년생, 감정을 조절하면 평온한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마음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칠십칠 년생, 비싼 물건을 구입하려면 한 번 더 고민해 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하세요. 팔십구 년생, 오늘은 중요한 결정이나 투자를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이천일 년생, 차분한 마음으로 행동하면 원만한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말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십사 년생, 서두르면 일이 더 꼬일 수 있습니다. 차분한 태도가 좋은 결과를 부릅니다. 육십육 년생, 뜻대로 되지 않아도 포기하지 마세요. 끝까지 노력하면 길이 보입니다. 칠십팔 년생, 명상이나 휴식이 필요한 날입니다. 내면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구십 년생, 좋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현명하게 활용하면 성공이 따를 것입니다. 이천이 년생, 예상보다 일이 순조롭게 풀리며 좋은 성과를 얻게 됩니다. 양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십오 년생, 귀한 것을 얻게 되는 행운이 따릅니다. 기대해도 좋습니다. 육십칠 년생, 건강이 좋아지고 활력이 넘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칠십구 년생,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여유를 가지면 해결책이 보일 것입니다. 구십일 년생, 주변과의 균형을 잘 유지하세요. 조화로운 관계가 중요한 날입니다. 이천삼 년생, 불길한 운이 있을 수 있으니 여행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숭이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십육 년생, 조급함을 버리고 천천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육십팔 년생, 소중한 물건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팔십 년생, 예상하지 못했던 금전적 이익이 찾아올 것입니다. 구십이 년생, 건강과 재물이 함께 따라오는 좋은 하루입니다. 이천사 년생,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닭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십칠 년생, 다른 것이 더 좋아 보일 수 있지만 자신의 것을 소중히 여기세요. 육십구 년생, 운이 점점 좋아집니다. 걱정을 내려놓아도 됩니다. 팔십일 년생, 실패는 사라지고 성공의 기운이 당신을 감싸는 하루입니다. 구십삼 년생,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며 행복이 가득한 날입니다. 이천오 년생, 마음이 안정되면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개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십팔 년생, 계획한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칠십 년생, 중요한 인연이 당신의 어려움을 해결해 줄 것입니다. 팔십이 년생, 돈을 빌려주는 것은 신중히 생각해야 합니다. 구십사 년생, 예상 밖의 손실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이천육 년생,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며 기분 좋은 하루가 됩니다. 돼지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십칠 년생, 바쁜 일정 속에서도 여유를 잃지 마세요. 오십구 년생, 무리하지 말고 몸과 마음을 충분히 쉬게 하세요. 칠십일 년생, 오랫동안 노력한 결실을 맺게 됩니다. 팔십삼 년생, 감정을 잘 조절해야 불필요한 다툼을 피할 수 있습니다. 구십오 년생, 새로운 환경이 당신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천칠 년생, 불안한 마음이 들 수 있지만 차분하게 행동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아침 그날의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주, 매달 운세도 알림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면 영상 더보기에 있는 카카오 아이디로 연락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